좋아, 기대되니까 우리가 좀 옆으로 좀 비켜드릴게요.
아니 근데 저는 뭐 애교 같은 거는 잘 한 번만 했는데.
아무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오케이. 아니, 사랑해를 왜 그냥.
무슨 살인미부처럼 사랑해.
느낌 있네요. 자, 우리 또 그럼 주헌 씨가
아, 근데 이거 너무 많이 했어요.
아유, 봐도 봐도 보고 싶은 게 당신의 매력이에요.
몬베베들 너무 많이 영상으로도 많이 봤고.
아니야. 홍보성 많이 나지 않아.
아니, 솔직히 좀 많이 봤잖아요.
야, 맞아.
했으면 좋겠어요.
Legends never die.
소리가 이렇게 크니까 할 수밖에 없네. 알겠어요. 어떤 거를 보고 싶죠?
자, 꾸꾸까까 하시죠.
아우, 우리 어머니가 와 계셔가지고. 예, 그러면 뭐 빼지 않습니다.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9년째 하고 있습니다. 갑니다. 자, 기를 모읍니다. 여기 있는 우리 전체 몬베베들 숨 쉬지 말아 주세요.
숨을 쉬어.
아니야, 아니야, 부탁해.
숨을 쉬어. 숨을 쉬어. 조용히 쉬어, 조용히.
자, 기를 모아서.
누가 기침 소리 내는 거야? 누구야?
헤이, 함성 소리 이거밖에 안 돼요. 1층 함성 소리 이거밖에 안 돼요.
이 훈훈한 분위기 그대로 가죠.
2층 함성 소리 이거밖에 안 돼요. 3층 이거밖에 안 돼요.
아, 주헌이 거 애교를 꾸꾸까까를 이제 보면은 리액션도 약간 아가 아니라 아 이렇게 나와요.
무슨 느낌인지 알아요.